자, 봅시다. 육백구십사 번입니다. 자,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x의 범위가 주어져 있고 어, 하나의 식이 주어져 있을 때 어, 나보고 xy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고 하죠. 근데 보통은 있잖아. 이것도 뭐 이렇게 유형이 나와 있는데 뭐 이거 뭐 볼 필요 없고요. 이것도 볼, 볼 필요 없고. 자, 이것도 굳이 뭐 이런 식으로 푸시면 돼. 잘 봐봐. 지금 나한테 궁금한 게 엑스와이의 최대값 최소값이잖아요. 맞죠? 근데 문제 나와 있는 힌트를 보면 식이 얘랑 지금 얘가 이렇게 주어져 있잖아요. 맞지? 그럼 얘를 보통은 한 문자로 이제 정리를 한단 말이야. 근데 문제에 보면 이 x에 대한 범위가 나와 있으니까 얘를 써먹어야 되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얘를 y는으로 정리하는 거예요. 이렇게 y는 이엑스 빼기 팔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얘를 y랑 이 y랑 이 y랑 같다 보니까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식이 나오냐면 x에다가 이엑스 빼기 팔이 나와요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잖아. 전개하면 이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라는 식이 나오고, 자, 잘 봐. 여기서부터 중요해. 잘 들어. 이제 앞으로, 이제 앞으로 이 차식의 최대 최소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. 음, 그러면 항상 어떤 관점을 보냐면 함수 관점으로 보지. 함수 관점. 어, 쌤이 항상 아이들한테 이제 강조하는 부분이 뭐냐면, 예를 들면 이 차식이 나와 있어요. 근데 내가 여기다가 y를 붙이면 이 차 함수고요. 여기다가 는 영을 붙이면 얘는 이 차 방정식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차식에다가 부등호를 붙이면 이 차 부등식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차식이 나왔을 때 내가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냥 해석하는 것만 달라지는 거야. 오케이? 그러니까 단순히 이 차식을 이 차식을 보지 말고 함수로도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방정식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이 차 부등식으로도 해석할 줄 아셔야 돼. 왜냐면 그렇게 해서 복합적으로 그대들이 다룰 거기 때문에. 알겠니? 음, 그래서 앞으로 이 차식에 대해서 최대 최소 나온다. 그럼 우리는 함수 관점으로 한번 해석해보자 이거지. 알겠습니까? 자, 그럼 보자. 그럼 내가 함수 관점으로 이렇게 써놨어. 자, 그럼 이제 문제가 바뀌어. 어? 이 식의 값은 y값과 똑같이 해석할 수 있고, 요놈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말은 이 식의 y값이 최대 최소란 말과 똑같고, 그 다음에 범위가 이렇게 주어져 있잖아. 맞지? 그럼 우리가 앞에서 했던 유형과 똑같은 문제인 거야. 오케이? 범위가 주어졌을 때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음. 우리가 이 차 함수의 범위가 나서 최대 최소 어떻게 그린다고요? 그렇지. 그래프 그려서 한다 그랬지. 맞지? 그래서 이, 이 문제의 개념도 잘 모르면 어, 육백팔십오 번 한번 보고 오세요. 라이트쎈 고등상. 자, 그러면 이제 설명 한번 해볼게. 자, 창을 하나 띄워야겠다. 자리가 좀 없네. 잘 봐요.
자, 그러면 이제 이 차식의 범위가 주어져 있을 때, 이 차 함수의 범위가 주어졌을 때 최대 최소는 그래프를 그린다고 했죠. 그래서 첫 번째 그래프 그릴 때 가장 먼저 구해야 되는 게 뭐다? 그렇지, 축의 방정식이라 했죠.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, 즉 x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a가 지금 이죠. b는 마이너스 팔이죠. 이렇게 됐습니까? 그래서 축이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이네요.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자. 자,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다 보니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죠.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고요. 그 다음에 축이 방금 구했듯이 x는 이예요. 괜찮니? 그 다음에 범위가 영부터 오라고 나와 있었거든. 영부터 오. 그러면 영이 좀 더 가까울 거고요. 오가 좀 더 멀리 있겠지. 그래서 나는 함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이 범위 안에만 본다는 뜻이에요. 함수값을. <clears throat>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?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 누가 봐도 여기가 가장 낮죠. 여기가 최소. 이제 여기가 최대. 됐습니까? 음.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죠. 그럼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겠지, 맞지? 그래서 x에다가 최소값은 x가 이일 때고 최대값은 x가 오일 때죠. 여기 맞지? 그래서 함수값을 구하는 거야. 자, 대입해 봅시다. 이 식에다가 x에다 오를 대입하니까 오십 빼기 오, 팔에 사십. 그래서 최대값은 십이 되고요. 최소값은 여기다 이제 이를 넣는 거야. x에다가. 그래서 사, 이, 팔 빼기 팔, 이, 십육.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. 됐습니까? 그래서 문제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하래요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이가 되겠다. 그래서 답이 일 번. 자, 육백구십사 번에 답이 일 번. 오케이. 자, 봐봐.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. 자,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앞으로 문제를 풀 때, 어, 일단 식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잖아, 맞지? 그래서 이 범위를 이용하기 위해서 내가 일부러 y는 정리한 거고, 그래서 대입을 하게 되면 x라는 문자로 싹 다 바뀌게 되죠, 맞지? 그래서 이 범위를 쓰려고 x로 바꾼 거예요. 그랬을 때 이제 이 차식이 나오면, 우리 앞으로 이 차식의 최대치수가 나오면 함수 관점으로 보고 해석을 하자 이거지. 이해됩니까? 그래서 앞에서 배웠던 거 계속 하던 거죠. 그래서 이 차식 최대 최소 구하라고 하면 범위가 주어질 때 축의 방정식을 제일 먼저 구해서 그래프 그려서 해결하면 끝. 알겠죠? 음, 잘 정리해 놓으세요.